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 저들은 내 검.
의심의 그림자.
개피.
아, 개피.
자,
나이스. 아이.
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이요.
겐지 왼쪽.
지원이 간절하오. 의심은 그대를 좀먹고 있어.
와, 씨.
어, 뭐야? 어, 와, 그냥 쏘는 거 맞았네.
어, 이 새끼 뭐야. 위도우 좀 이상한데?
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.
아니네.
거점을 잃었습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아, 개피. 어, 위도 개잘 써. 그냥 쏘면, 씨발, 뭐.
살았어.
내 안에 혼돈이 있어.
어래, 위에.
제발.
그럼, 가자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 뭐, 뭐 더 밟았는데? 뭐 돈다. 왼쪽. 뭐야? 어디 갔어?
눈동자를 들여다보시.
여기 왼쪽, 왼쪽, 왼쪽. 어, 거기서 오른쪽.
없어. 어, 메르시 있다. 아, 한마디 잘 찾을 걸. 이것.
<laughs>
<laughs> 메르시다, 메르시다, 메르시 컷.
아, 총.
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.
어, 애쉬야. 파라만 봐라. 내가 딴 거 봐줄 테니. 애쉬.
야, 이걸 밀면 어떻게 메르시 컷.
아이고.
아, 준비 개맘에 안 드네. 와, 궁을 뺀다고 모이라 가서?
궁을 쓴다고?
<laughs> 내가 뭘 본 거지? 우와, 이걸 젠야타가? 여기, 여기 보고 둠피, 둠피 백도, 둠피 백도.
예. 파라 떴다. 파라 떴다.
아씨. 더 밟았어. 맥크리 더 밟았어. 나이스! 나이스 젠야타. 나이스 젠야라.
위에다, 위에.
아, 이 새끼 성강 진짜.
석양이 진.
아, 파라가 왜 계속 나와.
너 혼자다.
왼쪽에 다 와요. 왼쪽에 파라 있고 막 많아. 왼쪽 이은.
아이고.
이거 바퀴로 한 턴 막을 수 있어? 없겠지? 없겠네.
왜, 아, 젠야타 혼자 놓고 다 거기 있냐.
고통은 훌륭한 스승.
아, 이 새끼 또 띄우네.
평온을
아! <laughs> 스트레스 받아.
화물이 경유지에
와, 이거 와, 이거 진짜 정크랫이 막 빡치게 하는구나. 와, 미쳤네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
개피. 백.
어, 잡았다. 안 보였는데 잡았네.
마음을 여시.
어, 뭐야?
컷. 에. 둠피 뭐야? 난 겐지 잡았는데?
겐지 밥이 잡았어.
어, 나는 겐지를 노리고. <laughs>
아, 더워.
어둠이 내린
컷.
좋아.
오, 오, 오.
조화의 길을
와, 제발. 어, 나이스 점수.
거기 위험하지 않니, 야타야? 뭐야?
<laughs> 형 잡았어.
나이스.
친다.
겐지궁 올 때 바퀴 써야겠다 이거.
고통은 훌륭한 스승이요.
뽕겐지, 아 뽕겐지 없네 상대. 끔찍 끔찍하다.
형 궁을 왜 썼어?
뭐야?
아, 저 등신아.
궁을 썼어요 누가?
어, 나도 등신아. <laughs>
누가 더 밟았다. 아싸 겐지 컷.
그대 마음속 번뇌가 도사리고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지.
아, 안돼. 메르시 딸피 나이스. 야, 이걸 못 맞추네. 초월 좋았다.
남은 시간 육십 초.
공격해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혼이 덜 났나 보네. 치료받아라.
모이라.
아씨. 아, 애쉬 왜 왼쪽 난사하고 있어. 우키를 써야지. 아, 이 우키 아예 안 쓰네. 소름인데 이러면.
인지 개피.
남은 시간 삼십 초.
형이 딜금일 거고. 왜 야타가 딜을 냐
어.
파도가 친다.
상대 정크랫 나왔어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남은 시간 십 초.
승리는 우리의 운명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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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아. 아나일 너무 빗나가는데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안 되겠지? 안 되네.
이제 안
까비.
잠깐.
패배.
아, 까지 올라왔다 그래도. 근데 저 애쉬 애가 너무 못해.
최고의 플레이.